이번 시간에는 자, 오피셜 트럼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액이 좀 8,000원에 약간 못 미치는 흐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구간에서 자, 바닥 확인이 끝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15,000원까지 자, 우리가 계속해서 홀딩이 가능한 코인이다. 자, 그런 만큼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구간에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큰 폭으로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서 이렇게 수익을 자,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자, 매일같이 차트 관련 자, 이렇게 가격 분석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저랑 함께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8389-3564번으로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입장까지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은 주식과는 다릅니다. 철저하게 돈의 흐름대로만 움직이고 있고, 자, 세력의 계획대로만 폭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세력의 계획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을 반드시 챙겨가셔야만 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 lockup 해제 일정 관련해서 심도 있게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확보를 한 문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재단의 매집 일정, 자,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 자, 수량 그리고 목표가까지 자, 여러분들이 이 문서에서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요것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셔도 자, 이 세력들의 자금 이동을 따라가면서 여러분들이 거래할 수 있습니다. 자, 직접 거래한 이 계좌를 보시면은 자, 소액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꼭 큰 돈이 필요가 없다. 자, 세력의 자금 이동을 따라가면서 자, lockup 해제 자, 일정대로만 여러분들이 거래하셔도 자, 충분히 이렇게 자, 큰 수익, 폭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매일같이 거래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문서에 담긴 자, 2차 폭등 시간, 자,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까지 자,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개를 드릴 겁니다. 자, 8389-3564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자, 세력의 자금 이동을 할 수 있는 자, lockup 일정과 자, 2차 폭등 시간까지 함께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께는 자, 이렇게 매일같이 문자를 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8시마다 자, 단타코인을 제가 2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아반티스와 솜니아를 드렸고요. 자, 바닥에서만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자, 오늘과 같은 시장 폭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나는 이렇게 문자만 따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8389-3564번으로 자, 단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8시마다 단타코인 2개씩 여러분들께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어려워도 자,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계속해서 우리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 단타라고 꼭 남기셔가지고 자, 이 문자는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lockup 해제예요. Lockup 해제. 자, 이 단어 여러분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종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을 연달아서 하는 경우들 있죠. 자, 그냥 간단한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지만 자, 대표적으로 유명한 것도 있습니다. 자, 이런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 어떻죠? 자, 여기를 보시면은 폭등이 나오고 한 방에 죽여버립니다. 자, 거의 세력 작전주의 패턴을 보이고 있죠. 자, 제가 이런 거를 왜 보여드리느냐? 자, 이런 흐름들이 lockup 일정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알아야만 여러분들이 자, 급등 수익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 lockup 해제라는 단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돈이 묶이는 겁니다. 자, lockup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자, lockup이 해제가 될 때까지는 어떻게 된다? 돈이 묶여서 매도를 못한다. 자, 계속해서 이 기간 동안에는 물량을 쌓아갈 수밖에 없어요. 다시 얘기하면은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올라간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앞서 예시로 보여드렸던 그런 급등주, 그리고 이제 급등하고 난 이후에 폭락을 하는 이런 모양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거를 세력 패턴이라고 말을 하죠. 이 세력 패턴이 바로 lockup 일정과 정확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lockup이 여러분들 풀리면은 자, 마이너스 20% 이상 폭락이 나옵니다. 자, 말 그대로 자, 공포죠. 공포. 자, 하지만 lockup이 풀리기 전까지 자, 어떻게 된다? 계속해서 물량을 쌓아가기 때문에 가격이 오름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자, 이럴 때 100%짜리 상승세가 나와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마이너스 20% 하락이 자, 적은 하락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나는 감당할 수 있다. 왜 이런 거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냐. 자, 근데 수천억을 굴리는 세력에게는 자, 막대한 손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거래만 참여를 잘 하셔도 자, 20%가 넘는 폭락에 대한 걱정이 아니고 자, 100%가 넘는 폭등에 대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lockup 일정은 통상 한 달 사이클로 진행이 됩니다. 자, 많은 거는 자, 두 달이 넘어가는 것도 있죠. 자, 이러한 lockup 일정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오늘 폭락이 나오면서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되면 자, 바로 이어서 다음 사이클이 또 시작이 돼요. 자, 우리는 이런 일정 패턴에만 맞춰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시면 된다는 너무나도 심플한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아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자, 정해진 일정, 정해진 lockup 일정 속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자, 해제 날짜, 그리고 이제 해제 이후에 다시 또 시작이 되면 들어온 물량으로 추가적으로 목표가 산정도 가능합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폭등 수익을 바닥에서부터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010-8389-3564번으로 lockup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lockup 일정이 정해진 자, 이 코인 목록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리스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일정에 맞춰서 거래만 해도 수익은 쌓일 수밖에 없다. 자, lockup이라고 꼭 남기셔가지고 자, 이 코인 목록 꼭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코인책을 자, 만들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자, 폭락을 하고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면서 자, 이 시장에 도대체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자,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심경이 복잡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럴 때일수록 자, 여러분들의 기초를 다시 한번 더 다질 필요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기본 이해, 자, 기초 내용부터 자, 그리고 투자 준비편 따로 있죠. 자, 아래로 쭉쭉 내려보시면은 자, 실전편도 있고 심화 응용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자동 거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제가 최신 트렌드를 감안을 해서 자동 매매 이 트레이딩 봇에 대한 내용까지 넣어놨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여러분들이 주식을 거래를 하시면은 자, 어떤 회사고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되겠다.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매수를 합니다. 자, 근데 왜 유독 코인만 거래를 하면은 자, 왜 묻지마 매수를 하는 건지. 자, 아마 코인 거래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본능적으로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이 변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의 코인 계좌 수익도 바뀔 수가 없습니다. 매번 마이너스 손실로 끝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전 투자 마인드. 자, 마인드셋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그 심리를 관리하는 법까지 제가 담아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 기초를 쌓았으면 뭘 해야 됩니까? 자, 전략적으로 자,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젠 거래를 뛰어들어야죠. 자, 그래서 전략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도 내용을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투자 전략 그리고 미래 전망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면서 책을 마무리를 좀 했는데, 자, 여기를 보시면 무려 31페이지짜리입니다. 절대로 적은 내용이 아니다. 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을 수 있는 내용이지만, 자, 여러분들이 하루에 1시간 정도 투자를 하시면은 충분히 읽을 수 있는 분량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내용들 다 나옵니다. 그냥 빈 파일이 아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기초부터 여러분들에게 철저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 코인 책자 하나면은 자, 앞으로 폭락장이 다가온다라고 하더라도 절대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010-8389-3564번으로 자, 코인책이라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이 코인 책자 하루에 1시간이면은 자, 거뜬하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할 수 있는 자, 이 중요한 책자, 자, 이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